맥주 안주로는 아주 최상의 안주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 탈출의 미스터 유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날씨도 좋고 해서 몇 가지 튀김을 어, 해 보려고 합니다. 이 나물은 북나무순이라는 나물이고요. 여기 두 가지를 비교해 보시면 찔레순과 딸기덩굴의 순입니다. 그런데 이게 딸기덩굴의 순이 찔레순보다 훨씬 아더 달고 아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하고 새뜨기. 이렇게 네 가지 네 가지를 맛있게 튀겨서 맥주 안주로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밀가루가 들어가 있는 데다가 물에 씻어 온 나물들을 넣고 흔들어 주면 됩니다. 이 y o n 가 한숨을 쉬고 있는 모습 보면 절대 걱정하지 않아, 너의 건 이건 사랑 같은 시시한 게 아니야. 우리 생긴다면 같이 하자, 다야. 나의 주변게 이게 새뜨입니다정체를 알아볼 수는 없지만, 자, 아, 여기딸기덩크도 있습니다. 빛나무는 요거는 딸기입니다. 딸기인데, 마치 빛그라지 치김처럼 어, 돼버렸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생긴 건요, 그런데요, 맛은 있네요. 수아 좋습니다. 오늘 한잔하시죠. <laughs> 뜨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삭하니 음, 아주 맛있어요. 엄나물들 을 <laughs> 그냥 나물로만 묻혀 어, 먹지 마시고요. 이렇게 한번 튀김을 해서 드셔도 아, 의외의 맛이 아마 날 겁니다. 오 이건 이제 북나무 순이라는 거죠, 북나무. 이 가을에는 이 북나무에서 열매가 열리는데 그 열매에 소금 끼운 소금 끼가 있어서 하얗게 열매가 됩니다. 그 열매를 물에 풀어서 그 물로 예전에는 두부에 간수로 사용을 했었습니다. 파이도 먹으려고 이것도 뜨기입니다 음. 이건 북나무 순입니다. Deep in the shadows, I know so far is the echo where do we start are you coming to discover i know you're scared take my hand together we make a you've got 파이 초코도 줄까? 응. 맛있어? 응. <laughs> 맛있어? 먹어 생각보다 잘 먹네요 저랑 같이 사니까 저랑 식성이 비슷해지는 것 같아 요 유니 먹는 거는 다 먹으려고 하니까 이것도 새뜨기입니다. 과자 같이 과자. 사실은 이 새뜨기는 여성분들한테 훨씬 더 좋은 나물입니다. 이게 히로시마의 원폭이 터졌을 때도 제일 먼저 살아났던게 새뜨기죠. 새뜨기 새뜩이 세포막에 10%나 들어있는 규소라고 하는 미네랄이 우리 몸에 들어온 콜라겐을 강력하게 결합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맛있어 진짜. 응? 억지로 먹는 거 아니야? 아저씨 먹을 게 없잖아. n 안주가 다 없어졌는데요. 그래도 초코파이가 맛있게 먹어주니까 제가 맛있다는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이 아이들이 증명을 했습니다. 가는가리 소리가 나네요 애들이 먹는 i 오늘은 r 뜨기와 h 나 ashes, from the anger, f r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훨씬 맛있습니다 맥주 안주로는 아주 최상의 안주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산에서 나는 나물들을 즐겨보는 그러한 시간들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